성공한 사람은 실패를 경험한 사람이다. 이 말은 유명한 기업가 헨리 포드의 명언입니다. 실패는 결코 끝이 아니며 오히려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패를 두려워하지만 진정한 성공은 이러한 실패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토마스 에디슨은 "나는 실패한 것이 아니라 성공하지 못한 방법을 10,000가지 발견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태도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실패는 우리를 성장하게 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이끌어줍니다. 고통스럽고 힘든 과정이지만 그 순간들이 쌓여 결국 빛나는 성공의 길로 가게 됩니다. 인생의 여정에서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실패는 우리가 꿈꾸는 목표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게 하는 귀중한 경험이며 그 모든 것이 결국 우리의 성장을 위한 디딤돌이 됩니다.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여러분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 그 길에 실패는 동반자로 함께할 것입니다.